안녕하세요. 마이하우스 맘플래너 이현수 플래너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광주 오포 능평리에 새로 오픈한 전원주택 있어서 안내 드리려고 하는데요. 오늘 안내해드리는 전원주택은 13세대 단지 형성으로 될 예정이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제가 서 있는 마당이 대지가 100평입니다. 대지 100평이고 건축 연면적은 지금 현재 보이시는 것처럼 1, 2, 3층 구조로 해서 55평입니다. 또 이 세대는 벙커 주차장이 있어요. 그래서 벙커 주차장까지 한다면 실제 사용하는 실내 공간은 한 75평 정도 되는 전원주택입니다. 기반시설로는 지열 보일러, 지하수, 개인 정화조가 있습니다. 오늘 안내해드리는 현장의 장점은 버스 정류장이 한 2, 3분 거리에 있습니다. 한 400m 정도 서현역 가는 버스로 바로 타실 수가 있고요. 또 광역버스 정류장이 도보로 한 8, 9분 정도 걸어 내려가면 광역버스 정류장, 분당 판교, 서현역 광화문, 사당역 가는 버스를 한 번에 타실 수가 있습니다. 또 이 현장 인근에 23년도에 능평초등학교가 개교를 한다면 초등학교도 도보로 갈 수 있는 전원주택입니다. 이 현장 실내 내부 어떤지 한번 안내 드려볼게요. 함께 보시죠. 안녕하세요. 마이하우스 맘플래너 이현수 플래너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광주 오포 능평리에 새로 오픈한 전원주택 안내드리겠습니다. 오늘 안내해드리는 전원주택은 대지는 100평이고 건축 연면적은 1, 2, 3층 구조로 되어 있어서 75평입니다. 주차는 벙커 주차장이 있습니다. 주차 2대 될 수 있는 주차 공간이 여유 있게 잘 되어 있고요. 주차장 벽면에도 이렇게 템바보드처럼 인테리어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마감이 굉장히 깔끔하기도 합니다. 그 주차장 안에 이렇게 창고 공간까지 있어요. 아직 마무리가 안 되어 있는데 창고 공간이 있으면서 창고 문도 이렇게 네이비 컬러로 고급스럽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오버헤드 도어도 설치가 되어 있어요.
또 주차하고 집 안으로 들어갈 수 있는 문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슬라이더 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가면 집 안으로 들어가는 현관 입구가 있습니다. 밖에 현관부터 다시 안내해 드릴게요. 주차장 좌측으로 보시면은 들어가는 현관 입구입니다. 들어가는 현관 입구에 바닥은 대리석 느낌 나는 폴리싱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좀 더 화사한 느낌이 있습니다. 좌측에 신발장이 8칸 되어 있고요. 우측에는 신발장 2칸 되어 있으면서 이렇게 앉아서 신을 수 있게끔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 처음에 안내드렸던 우측에 주차를 하고 바로 집 안으로 들어올 수 있는 문 슬라이더로 되어 있고요. 또 집 안으로 들어가는 문은 자동문이에요. 지금 자동문 스위치를 꺼놨는데 참고해 주시고요. 바로 안에 들어갔을 때, 집 안에 들어왔을 때 바로 손을 씻을 수 있게끔 세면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위에 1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1층에 바로 들어왔을 때 세대마다 이렇게 구분할 수 있게끔 도어 설치가 되어 있어요. 겨울에 난방비 많이 절감되게 슬라이더 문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바로 들어왔을 때 좌측에 거실 공간이 있고요. 우측에 주방 공간이 있습니다. 거실부터 안내해 드릴게요. 네, 거실의 벽면과 천장에는 화이트 칼라 도장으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층고가 높게 되어 있어서 공간이 조금 더 넓어 보입니다. 매립 조명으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고요. 거실에 LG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거실에서 잔디 마당으로 나갈 수 있는 공간 되어 있습니다. 마당부터 안내 드리고 주방 안내 드릴게요.
네, 대지가 100평으로 마당이 넓은 전원주택입니다. 건축 연면적은 1, 2, 3층 구조로 75평이고요. 난방은 지열 보일러와 지하수, 개인 정화조가 있습니다. 이 현장의 장점은 한 400m 내려가면 버스 정류장 있어요. 서현역 가는 버스를 바로 타실 수 있고, 광역버스 이용하신다면 도보로 한 10분 정도 걸어 내려가면 광역버스 이용하실 수 있는 대중교통 이용하기 편리한 위치에 있습니다. 또 자차 이용하신다면 분당 판교 한 10분, 15분에 이용하실 수 있는 분당에서 가까운 전원주택입니다. 대중교통 이용하기 편한 위치에 전원주택 찾으신다면 여기 현장 추천드리고요. 거실 우측으로 보시면 주방 공간이 있습니다. 주방이 너무 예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우측으로는 냉장고, 김치 냉장고 매립되어 있고요. 주방이 기역자 주방으로 되어 있고요. 상판은 비앙카 카라라 패턴의 세라믹으로 마감되어 있어서 고급스럽게 되어 있고요. 이렇게 보조 주방이 또 따로 되어 있네요. 상부장, 하부장 짜여져 있고요. 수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삼성거 인덕션 3구 설치되어 있습니다. 인덕션이 화이트 컬러예요. 이 화이트 컬러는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에리카 후드 설치되어 있고요. 사각 스퀘어 싱크볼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아일랜드 식탁이 짜여져 있어요. 지금 우측에 보시는 것처럼 밥통 놓을 수 있는 공간 되어 있고요. 식탁 예쁘게 짜여져 있어서 예쁜 의자만 놓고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좌측으로 강파 오븐렌즈 삼성 걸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방에서 이렇게 CCTV 볼 수 있게끔 CCTV 4대 설치가 되어 있어요. 주방에서도 테라스 공간 이용할 수 있게끔 이렇게 작은 테라스 공간이 있고 마당으로 연결돼서 나갈 수 있는 공간도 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대리석 느낌 나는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합성 데코로 해서 테라스 이용할 수 있는 공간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우측으로 보시면 앞마당하고 연결되어 있는 잔디마당 공간이 있고요. 아까 처음에 안내드렸던 잔디마당 공간이 있습니다.
주방이 화사하게 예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주방의 우측으로 보시면 멀티룸처럼 쓸 수 있는 방이 하나 있습니다. 네, LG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러니까 서재처럼 사용하셔도 되고, 또 1층에서 사용할 수 있는 다용도실이 아니라 화장실 <laughs> 공간이 있습니다. 이렇게 샤워할 수 있는 샤워 수전 되어 있고요. 환기창 되어 있습니다. 세면대와 변기, 우측에 수납장 넉넉하게 되어 있네요. 또 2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지금 슬라이더 문이 양쪽으로 열리게끔 되어 있어서요. 이제 올라갈 때는 우측으로 올라가시면 되고요. 또 이렇게 계단 복도에도 통창으로 되어 있어서 마을이 한눈에 다 보이게 되어 있고 개방감이 더 있습니다. 2층으로 올라왔을 때는 안방과 작은 방들이 있어요. 네, 우측에 있는 방부터 안내 드릴게요. 우측에 안방 공간이고요. 조명이 좀 화려하죠. 블루 계열 조명으로 포인트를 줬고요. 메인 창이 있으면서 좌측에 채광창까지 있어서 안방에 창이 넓게 되어 있어서 전체적으로 채광과 개방감이 있습니다. 이거 호불호가 있을 것 같아요. 블루 조명은 좀 싫어하시는 분들은 다른 컬러로 바꾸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안방에 또 테라스 공간 되어 있습니다. 타일 마감 되어 있고요. 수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작은 테이블 놓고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드레스룸 공간도 있고요. 우측에 붙박이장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슬라이더 문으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열면 붙박이장 설치가 되어 있고요. 파우더룸처럼 공간 사용할 수 있는 공간 되어 있고 안방에서 사용할 수 있는 욕실입니다. 크진 않아요. 그냥 간단하게 샤워 수전 되어 있고요. 세면대하고 상부장에 수납장 되어 있고요. 변기 설치되어 있습니다. 안방에서 세탁실로 연결되어 있는 문이 있어요. 이렇게 슬라이더 문 열면 이게 세탁실 공간 되어 있습니다.
안방에서 바로 나왔을 때 아까 보여드렸던 세탁실 공간이 있고요. 안방하고 같이 연결되어 있고 2층에서 사용하는 공용 욕실입니다. 공용 욕실에는 욕조 설치되어 있고요. 환기창 되어 있습니다. 샤워할 수 있게끔 샤워 수전과 세면대, 변기, 수납장까지 되어 있습니다. 골드 수전이 굉장히 화려하네요. 2층에 작은 방이에요. 방 사이즈가 넓진 않아요. 그냥 서재처럼 사용하셔야지 될 것 같습니다. LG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3층 안내해 드릴게요. 3층에는 다락방 공간입니다. 3층에도 슬라이더 문이 열려 있어요. 이렇게 슬라이더 문을 열면 다락방 공간이에요. 좌측으로 보시면은 방 하나를 사용할 수 있게끔 공간이 짜여져 있고요. 또 좌측으로 3층에 테라스 공간 이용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테라스가 생각보다 넓어요. 이렇게 좌측으로는 숲세권 전망입니다. 그리고 우측으로는 능평리 마을이 한눈에 더 보이는 전원주택이고요. 오늘 안내해드리는 전원주택은 대중교통 이용하기 편하게 버스 정류장 400m 정도에 있고요. 또 광역버스 정류장은 한 도보로 한 10분 정도 걸어 내려가면 광역버스 이용하실 수 있는 대중교통 이용하기 편한 전원주택 안내 드렸습니다. 이 현장의 자세한 사항은 유선상으로 전화 주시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